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번 학기에 처음으로 녹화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좀 어색합니다. <laughs> 지난 학기에는 내내 녹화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번 학기에 이렇게 줌 수업을 하다가 저 혼자 수업을 하려니까 좀 어색함 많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재 40페이지에 있는 스토리텔링과 창작과 관련된 부분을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후의 수업은 좀 이제 연계된 수업입니다. 앞부분, 처음 부분은 스토리텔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두 번째에는 이제 자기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화해서 한번 써보는 거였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는 부분은 창작이라고 하지만 어떤 우리 주변에 있는 문화, 대중문화라든지 어떤 예술 장르를 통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내포되어 있는 스토리텔링이 어떻게 구조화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우리가 접목시켜서 새롭게 창작을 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수업은, 오늘 수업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질 것 같은데요. 먼저 40페이지에 있는 스토리텔링과 창작과 관련된 이런 부분을 먼저 살펴보고요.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 있는 그 스토리텔링과 서사, 그리고 스토리텔링과 대중문화를 함께 아울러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과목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스토리텔링과 대중문화인데요. 우리 주변에 있는 대중문화와 예술 장르의 스토리텔링을 분석해 봄으로써 이야기의 원형을 공부해 보는 수업이 우리 수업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칫 딱딱하게 보이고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 학문인데 좀 쉽게 다가가려고 나름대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줌 수업이 아니라 녹화 수업을 진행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봐야 될 영상이 있는데 수업 시간에 보기에는 조금 약간 한정적이어서 그렇게 보기에는 좀 힘들겠다. 같이 보기에는, 영상 작품을 같이 보기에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각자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후에 제가 다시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다음 주에는 조별활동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숙제를 각각 개인이 해 놓지 않으면 조별활동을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조별 활동을 할지 개인 활동을 할지 아직 정해지지는 조별 활동을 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나눠서 조금 더 재미있는 구조를 만들어 가는 거기 때문에 이 과정이 끝나면 이제 개인 활동을 주로 할 겁니다. 저는 사실 조별 활동보다는 개인 활동을 조금 더 지향하기는 해요. 조별 활동을 했을 때 학생들이 만족도가 높은 수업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혼자 하는 작업에 익숙하다 보니까 함께하는 작업을 했을 때에 좀 서로에게 이제 일을 나누고 분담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애로사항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별활동을 진행하는 이유는 조별활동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할 때 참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거든요. 왜냐하면 혼자서 우리가 일을 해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해야 되는, 협력해서 해야 되는 직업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조별 활동을 통해서 익혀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제 각설하고 스토리텔링과 창작과 관련돼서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수업 과제는 제가 중간중간에 내줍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끝까지 들어야지만 완벽하게 수업 과제를 여러분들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0페이지 필까요? 네, 스토리텔링과 창작 부분입니다. 네, 다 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읽어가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0페이지. 1번. 인간은 매일 창작하는 예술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창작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본능적인 창작 행위를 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세 번째 줄이죠. 모든 사람은 마치 한 편의 시를 짓는 시인처럼, 소설을 쓰는 습작생처럼, 혹은 감독을 꿈꾸는 영화 학도처럼 자기도 모르게 꿈에서 창작 활동을 하는데요. 이 꿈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네, 맨 마지막 단락 볼까요? 40페이지에 꿈은 한편의 시적 이미지, 소설적 스토리, 그리고 연극적 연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꿈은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예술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꿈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미지로 되어 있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꿈을 꾸는데 물론 서사적 흐름과 맞지 않을 때도 있어요. 갑자기 과거로 갔다가 미래로 갔다가 현재로 갔다가 그 이야기가 뒤죽박죽 쭉 섞여져 있긴 하지만 어떤 이미지의 형태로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이미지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연결돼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압축과 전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진도를 나가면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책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바가 없어서 이거를 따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책을 읽어가면서 수업을 준비할 수 있는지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PPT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이 수업을 이제 같이 공유를 해 나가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금 추석 명절이 껴서 여러분들 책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laughs> 네, 제가 PPT로 수업할 수 있는 네, 폼을 만들었을 때 그거 먼저 보고 좀 책이랑 같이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책이 없는 학생들은 제 목소리만 듣고 제 화면만 보고 수업을 할 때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병행해 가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나이를 <laughs> 먹어서 그런지 작년까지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비염이 오는데 눈이랑 코랑 같이 와가지고 재채기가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할 때 방해가 될까봐 걱정이 좀 됩니다. <laughs> 네, 코를 풀고 싶은데 아유 조금 이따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꼭지, 인간은 매일 창작하는 예술가이다. 왜 그러냐? 왜 인간을 매일 창작하는 예술가라고 명명할 수 있느냐? 바로 매일 꿈을 꾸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꿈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살펴보면 일상의 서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접촉했던 아니면 내가 들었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꿈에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이미지와 스토리로 이루어져 있다. 또한 압축과 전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어서 보여주기도 하지만 어떤 한 장면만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는 꿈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치라는 건 앞뒤가 바뀌거나 이런 순서 바뀌는 걸 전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꿈의 가장 큰 특징은 인간의 시원적인 욕망이 내재되어 있다. 그러니까 시원적인 건 근원적인, 무의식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가장 핵심적인 원형, 이런 거를 우리는 시원적 욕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은 문학작품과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문학작품도 꿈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전반적인 특징들을 함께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42쪽까지 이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면 꿈과 글쓰기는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차이점을 가지고 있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점은 인간의 욕망이 내재되어 있다는 점은 공통점이고요. 또 의미가 압축되어 있다는 점도 공통점이겠죠. 이런 것들의 가장 큰 핵심은 아무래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예요? 나에 대한 이야기, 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차이점은 꿈은 약간 인과나 플롯이 이렇게 눈에 띄게 확 드러나 있진 않아요. 물론 그 꿈을 캐다 보면 아, 여기에 그런 이유가 있겠구나라고 알아볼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는 심리학적으로, 정신분석학적으로 많은 도움이 필요하죠. 근데 문학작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큰 틀에서 봤을 때 인과와 플롯이 존재한다는 거. 또 하나 글쓰기는 문장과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또 각각의 문장과 문단은 연쇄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연쇄 과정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한 문장이 있잖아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 다음에 이어져 있는 문장은 어떤 문장이에요? 연결된 문장이에요. 앞 문장을 받쳐주고 있는 문장이죠. 제가 지난번에 수업을 했을 때 이제 글에 대해서 물어봤던 학생들의 수업에서 아마 이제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제 문단을 좀 나눠서 써라. 그리고 문장이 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비단 그 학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이 책의 저자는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책은 저만 쓴 게 아니라요. 다른 분들도 쓰셨어요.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쓰신 분이 이만교 선생님이 가장 많이 쓰셨고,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나눠서 쓰셨고요. 제가 쓴 부분은 한 두 꼭지 정도입니다. 근데 이 책은 이제 이 과목을 만들고 하셨던 분들은 크게 봤을 때에 좀 문장 쓰기에 대해서 중요성을 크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이제 이 수업을 하면서 문장 쓰기에 대해서 조금 봐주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문장을 만들고 해 나가는 부분은 이 수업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수업에서도 공통되게 꼭 해야 되는 훈련이기 때문에 함께 살펴보는 훈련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 뒷부분에 이제 문장과 단락을 만드는 부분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다뤄야 되나 다루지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 부분에서 다루고자 하는 부분은 하나의 영상을 보고 구조화시키는 이거 이후에 작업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이 부분이 갑자기 나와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 필요한 부분이다. 그러면은 다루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잠깐 다루려고 합니다. 어려운 부분, 어렵다고 하면 어려울 수 있는데 좀 쉽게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문단 만들기 연습이 있거든요. 문단을 다른 말로 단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단락을 만드는 기본 법칙은 소주제문이 있고 그 다음에 세 가지 뒷받침 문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세 가지일 수도 있고 네 가지일 수도 있고 세네 문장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45페이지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48쪽에 있는 내용인데요. 어떻게 소주제가 있고 그것을 뒷받쳐서 뒷문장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지시문에, 이 예시문의 주제문은 뭘까요? 눈에 딱 봐도 알겠죠, 여러분. 그쵸? 그는 매력적인 사람이다. 이게 바로 뭔가요? 이게 바로 주제문이에요. 주제문이겠죠? 어떻게 이 사람이 매력적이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유별나게 빼어난 외모는 아니지만 반듯한 이목구비에 서글서글한 눈웃음이 무척 선해 보였다. 매력적인 걸 가지고 이제 외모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유별나게 빼어난 외모는 아니지만 눈웃음이 무척 선해 보인다. 그죠? 그리고 이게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자기 얘기를 하다가도 다른 사람들이 끼어들면 하던 말을 중단하고 기꺼이 말할 기회를 양보했다. 이것도 이 사람에 대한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그쵸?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을 드러내려고 급급한, 또 다른 사람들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급급한 데 반해 그는 어색하며 말을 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틈틈이 말을 걸어줌으로써 어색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있다. 그러면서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이 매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가 매력적이냐? 외모적인 부분에서는 서글서글한 눈웃음, 잘생기진 않았지만 이런 외모를 가지고 있고, 그 밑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나요? 왜 매력적이에요? 타인을 배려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 사람이 매력적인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게 주제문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까지 쓴 다음에 여러분 48페이지 보세요. 그죠? 쓴 다음에 단락을 나눴어요. 그쵸? 단락을 나누고 여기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있어요. 한 번은 그가 가게 주인에게 따뜻한 물을 주문하기에 당연히 자신이 마시려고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준비한 물이었대요. 누가 감기에 걸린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쵸? 그 사람을 위해서 준비한 물. 요걸 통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배려가 있는지, 타인에 대해서 긍휼하는 마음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요 부분까지는 어떤 그 사람에 대해서 전체적인 평가를 이야기를 해준다면, 이 부분은 그 사람이 했던 예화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배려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그렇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 사람의 매력을, 이 사람의 배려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문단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나눠져 있죠. 그쵸? 이거는 예시고요. 예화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전체적인 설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문단을 나눠야 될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 새로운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얘기는 새로운 이야기이지만 결론적으로 주제와 어떻게 돼 있어요? 연관이 돼 있죠. 각 단락은 각각의 소주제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소주제로 따지면 이 부분 소주제를 따지면 매력적인 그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요. 요 부분은. 그렇다면 여기 두 번째는 네, 일화를 통해 그의 배려심에 대해 강조함, 이렇게 단락을 나눌 수 있겠죠. 그러나 합쳐보면 다 어때요? 그 사람의 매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글을 쓸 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주제예요. 각각의 단락은 소주제를 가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 소주제들은 다 어디를 향하고 있어야 되냐면 주제를 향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면 두 번째 48쪽 두 번째 부분도 있어요. 두 번째 부분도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이미 49쪽에 각각의 이제 예화의 보기 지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따로 네, 이야기를 나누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50페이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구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락은 단락장이 있고 그 단락장들은 이야기를 만든다라고 되어 있지만 가장 큰 틀은 주제를 놓치지 말고 이야기가 진행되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어떤 의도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수업에 들어왔는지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는데 그 물어보는 과정을 거치지 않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수업을 하다 보니까 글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진 학생들도 있는 것 같아요. 좀 글 쓰는 연습을 이 시간에 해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어떤 의도로 이 수업을 참여했는지 한번 이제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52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롭의 형태소, 민담 형태소 31개의 기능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의 이야기는 구조화될 수 있다 라는 그 이야기를 52쪽부터 53쪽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한 이제 실예로 여기에서는 황순원의 소나기를 했는데요. 우리는 좀 다른 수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 수업 이후에 두 번째 수업에서 진행해야 될 부분인데, 다음 주에 뭘 가지고 할 거냐면, 고전 소설? 네, 고전 소설 중에 햇님 달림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햇님 달림 이야기 아시죠? 아시나요? 네, 햇님 달림 이야기는 뭐냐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네, 햇님 달림 이야기는, 다 아시겠지만, 이제 호랑이가 나타나고, 햇님 달림 엄마가 있고, 그러니까 오누이가 있고, 해와 달이 된 오누이의 이야기죠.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만 제가 헷갈리네요. 그 이야기에서, 네, 형태소를 좀 이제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네, 그 이야기 구조를 저는 여러분들이 52쪽부터 53쪽에 있는 민담의 형태소 31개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민담의 형태소 52쪽부터 53쪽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31개의 형태소가 있는데, 이 형태소를 가지고 해와 달이 된 오누이의 이야기 고전 소설을 분석을 해서 이렇게 번호로 만들어서 요약을 해갖고 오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이해가 안 되시나요? <laughs> 와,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이제 큰 틀에서 보면, 다시. 네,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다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네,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제 화면이 보일 거예요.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이제 설화가 있어요. 옛날 이야기, 옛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아이고, 어디 갔나요? 52쪽에 있는 52쪽부터 53쪽에 프롭이 만든 31개의 그 형태가 있어요. 형태소. 31개의 형태소가 있어요. 그리고 분석해 보는 거예요.
먼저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네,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전문을 읽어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 전문을 31번 호로 31개의 번호로 네, 줄거리를 만들기. 요거를 하는 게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숙제입니다. 이해되시나요? 31개의 번호로 줄거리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무한도전에서 나온 무한도전의 햇님 달림 네, 이야기가 있어요. 그거 제가 링크를 걸어 줄 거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고 오세요. 네, 그거를 보고 오는 거가 이번 주 과제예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요거에 대해서 네, 줄거리 쓰기. 줄거리 쓰기는 줄거리 쓰기 괜찮나? 네, 줄거리 쓰기로 합시다. 네, 줄거리 쓰기. 그거 더 이상 나가면 여러분들 조금 어려워할 것 같아서 줄거리를 쓰는 걸로 합시다. 줄거리는 몇 줄로 쓰냐? 네, 10줄. 10줄 내외로 먼저 줄거리를 쓰는 훈련을 갖도록 합시다. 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해와 달이 된 오늘 전문을 읽고 이거를 31개 형태소로 나눠보는 거예요. 책에 나와 있어요. 52쪽부터 53쪽처럼 줄거리를 나눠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다 끝낸 다음에 무한도전 햇님 달림 줄거리를 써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요거는 숙제 양이 조금 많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까지 완결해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고 발표 수업을 시키고 싶은데 이것까지는 발표를 안 시켜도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우리가 줌 수업을 하게 되면 발표 수업이 그 다음 주에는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의 수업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네, 다시 설명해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요거까지만 할게요. 이게 이제 같이 하는 수업, 같이 해 가야 되는 수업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설명 없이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시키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요거까지만 제가 네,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텍스트를 분석해 가지고 오는 것까지만 제가 네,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자세한 부분은 공지사항에다가 제가 다시 올릴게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기억하시죠? 네. 해와 달이 된 오노이 31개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31개 번호 달아서 31개 번호 달아서 다른 하나는 무한도전 그 영상을 보고 줄거리 10줄로 요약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거를 해갖고 와야지 다음 주 화요일 수업을 진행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 올리시면 됩니다.